안녕하세요. 약선드림 농장입니다. 어, 지금 고창하면 학원 농장, 어, 청보리밭으로 유명한 학원 농장이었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가 많이 완화돼서 축제 준비에 한창인 청보리밭에 왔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일단 경관이 이렇게 완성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벚꽃도 어, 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에는 또 반대편에는 이렇게 청보리가 아주 잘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또 안쪽으로도 이렇게 청보리 밭이 잘 돼 있고, 어, 도로나 어, 걷는 코스도 잘 만들어져 있어서 어, 중간중간에 어, 걸으면서 볼 수 있는 곳도 많고요. 또 이렇게 움막처럼 된 원두막처럼 된 곳도 있어서 쉴 수 있는 공간도, 공간도 잘 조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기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쉼터 공간도 아주 잘 만들었고요. 지금 안쪽은 이렇게 걸을 수 있도록 지금 대나무로 다 지금 코스를 어, 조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메인 장소 이렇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청보리밭이 조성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가게 되면 이렇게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길을 쭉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보면 주차장도 올해는 다 제대로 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자갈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다 어, 주차 안전하게 할 수 있게 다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이렇게요. 그리고 또 이쪽도 이렇게 청보리가 가득하게 어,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비가 와서 어, 더 잘 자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보면 유채 같아요. 보시면 청보리가 아니라 청보리도 보고 더 빨리 피는 유채도 어, 미리 보시라고 아마 이렇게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제 청보리밭을 구경할 날이 얼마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중간에 또 제가, 제가 또 시간 되는 대로 다시, 되는 대로 다시 와가지고 또 청보리밭이 어떻게 준비되는지 어, 궁금하신 여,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이라도 제가 어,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